네, 안녕하세요. Golfrado 시즌 투 학교 대항전 그 다섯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오늘 경기가 열릴 골프 코스는 Broken Tee 와이 육천삼백칠 야드 파 칠십이 코스이고요. 네, 지난 네 번째 시합에서 일 등을 차지하면서 팀 내 격차가 많이 줄어들었는데요. 마지막 네 개의 시합을 합산해서 평균을 내기 때문에 오늘 시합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. 네, 일 등부터 육 등까지의 순위가 아주 근소한 차이로 소수점까지도 계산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. 네, 지난번 시합에서 아이언 티샷으로 재미를 잘 봐서 그런지 이번에도 첫 번째 홀 아이언 티샷으로 시작합니다. 일 번 홀 이백구십팔 야드 파사 되겠습니다. 첫 번째 티샷, 어, 아이언 티샷인데 그린 앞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. 지금 한 사십오 야드 정도 남은 것 같고요. 네, 앞에 가가지고 지금 자리를 보고, 네, 두 번째 샷, 어, 어, 채 걸리면서 홀컵 옆에 바로 붙었습니다. 네, 그 샷. 네, 약간 짧은 파포이고 그리고 곱게 뻗은 스트레이트로 된 파포 홀이어서 어, 부담 없이 아이언 티샷에 웨지샷으로 홀컵 옆에 잘 갔고요. 네, 첫 번째 홀 버디로 잘 마무리합니다. 네, 오늘 시작하는 분위기, 어, 가뿐하게 시작하는데요. 네, 이어지는 이 번 홀 파사 삼백팔십 야드 되겠습니다. 네, 역시 아이언으로 티샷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네. 페어웨이, 어, 잘 가고 있습니다. 네, 가운데 페어웨이, good shot.
네, 이 토너먼트를 자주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낯익은 얼굴들도 이제는, 어, 상당히 자주 보실 것 같은데요. 네, 어, 팀 내 넘버 원이, 어, 다른 학교 넘버 원하고 페어링이 되고요. 네, 넘버 쓰리면은 넘버 쓰리하고 페어링이 되는데, 넘버 원이라고 해서 꼭 넘버 원하고 붙는 건 아니고요. 그날그날 그 선수들의 컨디션이나 그 시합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어떤 친구들은 편안하게 하고 싶다, 어떤 친구들은 조금 타이트하게, 그러니까 긴장감을 가지고 다른 학교 넘버원하고 치고 싶다 그러면은 이걸 약간씩 조정해 주기도 합니다. 네, 두 번째 샷 온그린 잘 시켰지만은 어, 많이 올라왔어요. 그래서 어, 한참 내려가는데요. 또 오르막 내리막 하면서 야, 오케이. 그래도 거리, 어, 조금 짧았지만 그래도 잘 맞췄습니다. 네, 저 뒤에 그룹들도 뒤에 와서 벌써 기다리고 있는데요. 네, 저런 거에 부담 너무 느끼지 말고 여기서는 pace of play가 잘만 연결이 되면은 그래도 좋은 분위기를 끌고 갈 수 있으니까요. 네, 네, 바로 잘 마무리했습니다. 네, 이어지는 삼 번 홀 파포 삼백육십 야드 되겠습니다. 네, 긴 거리에서 연습을 자주 해서 그런지 이제는 뭐 파포에서는 거의 아이언으로 티샷을 하고 그 다음에 세컨 샷을 자기 신이 좋아하는 그런 거리를 남겨놓고 플레이를 하는 스타일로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. 네, 이번에도 티샷 아이언으로 페어웨이 잘 갔고요. 네, 세컨 샷 페어웨이에서 어, 가볍게 잘 올렸습니다. 어, nice on. 아, 잘 올라갔습니다. 온그린. 네, 삼 번 홀까지 아주 흐름 좋은데요. 네. 네, 올라와서 보니 그린에 또 잘 올라오고 그리고 홀컵에서 그리 멀지 않은 그런 거리입니다. 네, 어, 네, 이 버디 찬스를 잘 살릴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네, 버디 펫 준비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샷, 버디 펫. 네, 버디를 기록하면서 세 번째 홀까지 투 언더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. 네, 이어지는 사 번 홀 파포 삼백사 야드 되겠습니다. 어, 이 삼 번 홀 마치고, 어, 이번 사 번 홀에서 거의 한 삼십 분을 기다렸던 것 같아요. 한 삼백사 야드 정도 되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전부 다 온그린을 시키겠다고 기다리는 바람에 거의 한 삼십 분을 넘게 기다린 것 같습니다. 앞에 한 세 팀이 더 있더라고요. 세 그룹이. 네, 페어웨이 잘 올라갔고요. 티샷. 네, 이어지는 두 번째 샷.
거리는 약 한 칠십 야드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요. 네, 가볍게 올릴 수 있는 그런 거리이지만은 오른쪽 코너 끝에 홀컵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에임을 잘 해야 되는데, 어, 조금 짧게 떨어지면서, 아, 짧게 떨어지면서 바운스가 러프로 걸렸습니다. 네, 세 번째 샷. 어, 뭐 거리는, 야, 이거 조금 세지 않았나 싶은데요. 아, 욕심이 났나요? 집어넣으려고 <laughs> 친 것 같아요. 근데 많이 지나갔네요. 아, 네, 부담스러운 파펫 지금 남겨놓고 있습니다. 네 번째 샷, 파펫. 어우, 완전히 브레이크를 잘못 봐서 꺾이지 않고 그대로 흘러갑니다. 네, 어, 짧은 홀이었는데 여기서 보기 펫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야, 이것도 <laughs> 미스하면서 일 번 홀부터 삼 번 홀까지 투 언더로, 아, 힘들게 모아놨던 거 여기서 다 까먹고 있습니다. 네, 더블 보기. 네, 오 번 홀 파쓰리 백육십구 야드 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티샷. 어, 뭐 돈가스 한 장 날라가고요. 어, 굉장히 짧았습니다. 야, 잘 이어오던 거 지금 더블 보기 한 방에 지금 아이언샷도 흔들리기 시작하나요? 두 번째 샷 어프로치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chip and run으로, 오, 잘 떨어뜨리고 잘 굴러가는데요. 오, 네, not bad. 네, 시작 좋았던 분위기 지금 조금 위기라면 위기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맞이하고 있는데요. 네, 이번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 파펫. 어, 이거는 또 미스합니다. 네, 이어지는 보기 펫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보기. 네, 더블 보기에 이은 보기로 지금 원 오버가 되었습니다. 네, 육 번 홀 파파이브 사백구십 야드 되겠습니다. 네, 거리상으로는 짧지만은 그래도, 어, 왼쪽에 해저드 좀 조심해야 되고요. 볼이 떨어지는 지점에서 벙커, 오른쪽에 벙커 아니면은 왼쪽에, 어, 워터 해저드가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조심해서 플레이해야 됩니다.
네, 첫 번째 티샷 아이언으로 잘 왔고요. 어, 이번엔 거리가 좀 남았는지, 네, 하이브리드를 잡고 지금 세컨 샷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번에 잘 들어갔는데요. 어, 지금 on green. 어, 네. 방향은 좋았는데 좀 짧았나요? 네, 그린 앞에 공이 있네요. 아, 올리지는 못했지만 방향 진짜 좋았습니다. 네, 건너편에 지금 <laughs> 우리 집 막내 아들이 있는데요. 네, 지금 형하고는 다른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고요. 거기에서 골프팀에, 어, 맨 마지막으로 들어가게 돼서 지금 후보팀에서 연습 라운드를 나온 그런 날이라고 합니다. 어, 두 번째 칩샷, 어, 그린에 undulation이 좀 있어서 살짝 흘러내려가는데요. 네, 네 번째 버디 펫. 어, 뒤에서 동생이 지켜보면서 어떻게 치는가 살짝 밑으로, 홀컵 밑으로 지나갑니다. 네, lie가 좀 있어서 조금 힘든 펫이었습니다. 네, 다섯 번째 파, 네, 파 성공시키면서 이번 홀은 파로 마무리합니다. 이어지는 칠 번 홀 파삼 백칠십삼 야드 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티샷. 어, 네. 살짝 오른쪽으로 떨어지긴 하지만은, 어, 잘 올라갔습니다. 네, 두 번째 버디 펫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, 쭉. 어, 거리 아주 잘 맞췄습니다. 좀 먼 거리였는데, 네, 홀컵 옆에 바로 붙이면서 tap-in 파로 마무리합니다. 네. 네, 팔 번 홀 파사 삼백육십이 야드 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티샷. 이번에도 아이언으로. 오늘 티샷 지금 팔 번 홀까지 오는 동안 드라이버를 잡은 적이 한 번도 없네요, 지금. 어, 가운데로 페어웨이. 네. 아이언으로 충분하면은 뭐 드라이버 티샷 굳이 필요할까 생각이 드는데요. 네, 페어웨이에서 지금 두 번째 샷. 어, 힘차게 잘 들어갔습니다. 오, 네, 왼쪽으로, 네, 잘 떨어졌습니다. Nice on. 네, 이어지는 세 번째 샷, 버디 펫 준비하고 있습니다.
버디 펫. 오, 라인 좋은데요? 네, 들어갑니다. 버디. 네, 오늘 세 번째 버디 기록하면서 그 전에 더블 보기, 보기를 다 커버했습니다. 네, 팔 번 홀까지 이 분 파. 네, 구 번 홀 파파이브 오백팔 야드 되겠습니다. 네, 이번 홀에서도 거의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은데요. 네, 앞에 페어웨이가 좀 좁기 때문에 아이들이 공을 찾으러 왔다 갔다 하느라고 좀 시간이 많이 지체됐습니다. 네, 오늘 처음으로 잡는 드라이버 티샷, 구 번 홀에서 오늘 처음 티샷. 오우, 야, 이거 많이 왼쪽으로 당겨졌는데요. 어, 공 찾으러 가고요. 오, 살았다고 <laughs> 두 손을 번쩍 <laughs> 치켜듭니다. 네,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 저기에 카트 바퀴 자국에 공이 걸려서, 어, 다른 선수들하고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. 이게 프리 드랍이 되냐 안 되냐 했었는데, 네, 다른 친구들도 잘 모르겠다 해서, 어, 선생님들을 좀 기다리다가, 아, 이거 좀 너무 지연되는 것 같아서 그냥 거기서 플레이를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두 번째 그 진흙 위에서 바로 플레이를 하고, 오, 잘 빠져나왔습니다. 공이 날아가는 게 보였는데 오른쪽으로, 어, 잘 빠져나왔습니다. 거기서. 네, 이어지는 세 번째 샷. 어, 아, 아니, 연습 스윙이었네요. 네, 세 번째 샷. 네, 잘 들어가고요. 어, 이제 떨어집니다. 네, nice on, 온그린. 네, 첫 번째 티샷 약간의 위기감이 좀 있었지만은, 네, 세 번째 온그린 잘 시켜놓고 지금 버디 펫 남겨놓고 있습니다. 버디 펫 굴러가는데요. 어, 요, 요쪽은 뭐 브레이크도 많이 타고 그린도 좀 약간 빠르네요. 어, 부담스러운 파펫을 남겨놨는데요. 파펫? 오, 이번에도 또 지나갑니다. 야, 잘 올려놓고 위기 잘 극복해놓고 여기서 또 보기를 기록하고 맙니다. 네, 이어지는 십 번 홀 파쓰리 백사십 야드 되겠습니다. 네, 전반 나인 홀 버디 세 개, 파 세 개, 더블 보기 하나, 보기 두 개로 지금 원 오버를 기록하고 있고요. 이어지는 첫 번째 티샷 십 번 홀. 네, 티샷 잘 들어갔습니다. 아, 네, 온그린. 네, 지금 버디 펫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. 네, 들어갑니다. 버디. 오늘 네 번째 버디 기록하면서 다시 이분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. 십일 번 홀 파사 삼백구십삼 야드 되겠습니다. 네, 또다시 아이언으로 티샷을 준비하고 있는데요. 네, 삼백구십삼 야드 오른쪽으로 살짝 휘어져 들어가는 dogleg 홀입니다. 네, 첫 번째 티샷. 어, 네. 오, 잘 들어갔어요. 네, 페어웨이. 잘 갔습니다. 네. 이제 두 번째 페어웨이에서 샷. 어, 이것도 잘 들어갔습니다. 어, 네. 온그린. 어, 이번 시합은 특히나 시간이 굉장히 어, 많이 걸렸는데요. 네, 아이들이 네 명이, 보통 세 명이 플레이할 때도 있고 네 명이 플레이할 때도 있지만은 오늘은 네 명 플레이하는데 어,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얼굴을 전부 다, 다 블러 처리하느라고 어, 시간이 꽤 오래 걸렸습니다. 어, 여기 또 지나가네요. <laughs> 나이스 버디. 네, 십이 번 홀 파사 삼백칠십삼 야드 되겠습니다. 네, 백 나인 들어와서 지금 back-to-back으로 두 홀 연속 버디를 잡아나가고 지금 좋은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데요. 네, 이 분위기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번에도 아이언으로 티샷, 어, 잘 갔나 했는데 오른쪽으로 많이 밀렸네요. 벙커 뒤쪽으로 넘어갔습니다. 네, 이어지는 두 번째 샷. 앞에 나무가 걸리는 상황인데요. 어, 살짝 걷어쳤는데요. 굴러서, 아, 그래도 페어웨이로 잘 빼냈습니다. 네. 네, 약 삼십오 야드 정도 남긴 세 번째 샷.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. 계속 굴러가다가, 어, 많이 잘 봤습니다. 이번에는. 네. 네, 파펫 준비하고요. 더 가는데요. 와, 이게 이 앞에 있는 친구들이 어, 퍼팅하는데 공이 요 밑에까지 쭉 많이 내려오기 때문에 지금 조금 거리에 맞추는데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. 네, 거리는 잘 맞췄습니다. 이어지는 보기 펫.
네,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십삼 번 홀 파파이브 오백삼십팔 야드 되겠습니다. 네, 이번 파파이브 역시 아이언으로 티샷을 준비하는데요. 어, dogleg로 왼쪽으로 휘어졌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휘어지는 그런 지그재그 파파이브이기 때문에 어, 왼쪽으로 너무 많이 들어가면은 저 water hazard가 있고요. 오른쪽으로 너무 또 밀리게 되면은, 어, 페널티 area가 있기 때문에 지금 아이언으로 티샷 페어웨이에 잘 보내놓고요. 어, 두 번째 샷도 잘 들어갔습니다. 어, 네. 페어웨이 공략하면서 이제 세 번째 샷 준비합니다. 네. 페어웨이, 페어웨이 잘 지키면서 지금 세 번째 샷. 어, 네, 잘 들어갔습니다. 오케이. 홀컵 오른쪽으로, 네, 맞고 지금 왼쪽으로 다시 흘러 들어오네요. 네, 이 샷. 네, 전홀의 보기로 지금 이분파 기록하고 있고요. 이제 남은 네 번째 샷, 버디 펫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, 네 번째 버디 펫. 어우, 홀컵을 맞고 <laughs> 오른쪽으로 튕깁니다. 아, 네, 조금 아쉽겠는데요. 이거 들어갈 수 있었는데. 네, 이어지는 파펫. 네, 파로 무난히 마무리합니다. 네, 십사 번 홀 파사 삼백사십육 야드 되겠습니다. 아, 이번 파사 역시 아이언으로 티샷 준비하고요. 네. 어, 페어웨이 잘 지켰습니다. 아, 네. 네, 페어웨이 잘 지킨 상태에서 이어지는 두 번째 샷. 네, 두 번째 샷 잘 들어간 것 같은데요. 어, 네, 온그린. 네, 잘 올라갔습니다. 네, 오늘 뭐 드라이버 없이도 <laughs> 뭐 아이언 티샷으로 너무나 잘 플레이 해주고 있고요. 네, 이어지는 버디 펫. 어, 조금 짧아가지고 거리가 좀 있긴 한데, 네, 이번 홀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버디 펫. 어, 경사 타고, 와, 밑으로 살짝 지나갑니다. 네, 이어지는 파펫.
네, 바로 마무리합니다. 나이스 파. 네, 파파이브 십오 번 홀이고요. 사백구십일 야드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두 번째로 잡아보는 드라이버인데요. 어, 이번 드라이버 티샷 어떨지 한번 볼까요? 네, 힘차게 휘두르고 어, 살짝 오른쪽으로 밀리긴 했지만은 예, 두 번째 샷 그리 무리 없어 보입니다. 네, 어느새 코치가 또 옆에 와서, 어, 거리도 같이 확인도 해주고요. 그리고, 어, 지금 플레이를 어떻게 할까, 네, 클럽을 어떤 걸로 잡을까 한번 얘기도 한번 나눠보고요. 두 번째 샷 들어갔습니다. 어, 쭉 잘 들어간 것 같은데요. 네, 오른쪽으로. 예, 그때 오른쪽으로 살짝 넘어갔습니다. 어, 이글 찬스 옵니다. 네, 이어지는 이글 펫. 어, 뭐, 이글 펫. 어, 놓치긴 했지만은 그래도 이어지는 버디 펫. 네, tap-in 버디로, 네, 이번 홀 버디 마무리합니다. 오늘 여섯 번째 버디. 앞으로 남은 홀은 세 홀, 십육 번 홀 되겠습니다. 파포 삼백구십팔 야드. 네, 또 아이언으로 티샷 준비하고 있고요. 어, 네. 아, 페어웨이 잘 지켜냈습니다. 네. 아, 요즘에 드라이빙 아이언이 잘 나와 있어서 그걸 또 쳐보고 싶다고 하는데, 어, 누가 물어보시더라고요. 지금 아이언이 드라이빙 아이언 치는 거냐고. 어, 저 친구가 가지고 있는 제일, 어, 낮은 게 사 번 아이언입니다. 그래서 사 번, 오 번 이렇게 티샷 많이 치는 것 같더라고요. 네. 두 번째 샷. 아, 네. 깃대 방향으로, 오, 왼쪽으로. 네, 잘 떨어졌습니다.
좋은 데로 갔네, 그러면.
어, 마음 같아서는 뭐 버디 하나 더 잡고 편안하게 갔으면 좋겠는데, 어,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 버디 펫. 오, 들어갈 뻔했어요. 바로 옆에 섭니다. 네, tap-in 파로 이제 마무리할 것 같고요. 아, 그래도 마크하고 끝까지 한타 한타, 네, 신중합니다. 네, 나이스 파. 네, 십칠 번 홀 파쓰리 백육십육 야드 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티샷 준비.
네, 저번 시합에 이어서 오늘도 언더파로 잘 마무리할 수 있을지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. 네, 첫 번째 티샷, 어, 좀 짧긴 했지만은, 어, 그린에 잘 떨어집니다. 네, 어, 맞고 다시 내려오네요. 아, 경사가 좀 있어가지고, 어, 프린지까지 다 내려왔습니다. 네, 두 번째 샷, 버디 펫 준비합니다. 버디 펫. 어, 좀 약합니다. 네. 네, 이어지는 파펫. 네, 파로 마무리합니다. 십팔 번 홀 파사 사백십팔 야드 되겠습니다. 마지막 아이언 샷. 네, 첫 번째 티샷 준비하고 있고요. 아, 뭔가 영상을 만들 때 이렇게 존경스러운 분들이 또 많아지는데요. 어, 이 영상을 편집하시는 분들, 촬영하시는 분들, 어, 뭐 자막을 넣으시는 분들, 음향을 담당하시는 분들, 그렇게 세분화된 작업을 이렇게 나눠서 좋은 팀이 있기에 그렇게 좋은 영상들이 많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티샷, 예, 페어웨이에 잘 올라와 있고요. 네, 이어지는 두 번째 샷. 어, 저 앞에서는 지금 그린 주변에 지금 코치들하고 먼저 시합을 끝낸, 어, 그 동료들하고 지금 다 앉아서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왼쪽으로 조금 길게 떨어졌네요. 네. 어, 깜짝이야. 갑자기 <laughs> 이 딸이 스케줄이 없다고 와서 구경을 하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와 있는데요. 어, 카메라에 갑자기 들이댑니다. 네, 버디 펫. 아, 살짝 아쉽게 짧았고요. 네, 마무리 파펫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도 이번 홀 파로 마무리하면서 언더파 지켰으면 좋겠는데요. 네, 네, 파로 마무리하면서 학교 대항전 다섯 번째 시합, 네, 원 언더파로 잘 마무리했습니다. 네, 다들 지켜보고 있어서 그런지 어우, 마지막까지 조금 긴장을 하는 모습이었는데요. 네, 마무리 잘했고요. 어, 여기 코치가 또 먼저 앞조에서 시합을 끝낸 선수들하고, 네, 코치가, 어, 그린 바로 옆에서 기다리고 있었고요. 아유, 뭐 오늘 잘했다고 어깨도 토닥토닥 해주네요.
네, 오늘 버디 여섯 개, 파 여덟 개, 보기 세 개, 더블 보기 한 개로 원언더파를 기록했고요. 지난주에 이어서 이 주 연속 팀 내에서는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네, 오늘 원언더파가 네 명이 나오면서 전체, 어, 오십오 명의 선수들 중에 공동 일 위를 기록했고요. 네, 리그팀 열한 개의 학교들 중에서는 일 위의 자리를 오늘 차지했습니다. 네, 팀 내 순위는 마지막 네 개의 시합 합산으로 내게 되는데요. 드디어 첫 시합에서 십사 오버를 쳤던 그 굴레를 벗어나서 팀 내 넘버 사에서 단숨에 넘버 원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. 네, 작년까지 만년 후보였던 선수가 팀 내 일 위 자리까지 올라오게 되었는데요. 네, 앞으로 남은 리그 경기는 두 경기. 네, 이번에는 킹스디어 골프클럽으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편에도 많은 시청 바라고요. 네, 지난 칠월에 한번 다녀온 영상을 내보낸 적이 있었는데요. 네, 첫째 날 팔 오버, 둘째 날 십칠 오버를 치면서 좀 힘들었던 코스였습니다. 네, 다음 이야기도 함께 지켜봐 주시고요. 네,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컨텐츠를 지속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